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나눠보려 합니다. 70세를 넘기면 우리 인생에는 어떤 일들이 일어날까요? 많은 분들이 막연하게 생각하시지만 실제로는 구체적으로 준비해야 할 것들이 정말 많습니다. 오늘 이 시간 저는 여러분께 노년을 지혜롭게 살아가기 위한 5가지 핵심 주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노년의 사랑과 관계. 둘째, 외모 관리의 중요성. 셋째, 건강을 지키는 생활 습관. 넷째, 조심해야 할 인간관계. 다섯째, 가족과의 소통 방법. 이 5가지는 모두 여러분의 노년을 행복하게 만들 수도 불행하게 만들 수도 있는 중요한 주제들입니다. 약 1시간 동안 함께 하시면서 여러분의 노후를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지혜를 얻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주제, 노년의 사랑과 관계입니다. 여러분, 배우자와 사별하거나 이혼 후 혼자 사시는 분들 많으시죠? 외로움이 밀려올 때 누군가 다정하게 다가오면 마음이 흔들립니다. 하지만 조심하셔야 합니다. 노년의 새로운 관계는 생각보다 훨씬 복잡하고 위험할 수 있습니다. 제가 상담했던 한 할머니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72세의 김 할머니는 남편과 사별한 지 5년이 지났습니다. 혼자 사는 게 외롭고 힘들었죠. 그러던 어느 날 동창회에서 옛 친구를 만났습니다. 그 남자는 정말 다정했습니다. 매일 전화하고 자주 만나고 함께 시간을 보냈습니다. 할머니는 오랜만에 설렜습니다. 이 나이에도 이런 감정이 있구나 싶었죠. 하지만 문제는 그 다음부터였습니다. 그 남자는 점점 돈 이야기를 꺼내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작은 금액이었습니다. 200만 원만 빌려달라, 곧 갚겠다. 할머니는 믿고 빌려줬습니다. 하지만 그 돈은 돌아오지 않았고 요구는 계속 늘어났습니다. 결국 할머니는 3천만 원이 넘는 돈을 잃었습니다. 평생 모은 저축이 순식간에 사라진 겁니다. 더 큰 문제는 돈만이 아니었습니다. 그 남자는 할머니의 일상을 모두 통제하려 했습니다. 누구를 만나는지, 어디를 가는지 모두 보고하라고 했습니다. 친구를 만나려고 하면 삐졌고 자식들과 통화하면 질투했습니다. 할머니는 점점 고립되어 갔습니다. 친구들과도 멀어지고 자식들과도 거리가 생겼습니다. 그리고 그 관계가 끝났을 때 남은 건 텅 빈 통장과 깊은 외로움뿐이었습니다.
여러분, 이게 현실입니다. 노년의 새로운 사랑은 정말 조심해야 합니다. 왜 그럴까요? 첫째, 경제적 손실을 회복할 시간이 없습니다. 젊을 때는 돈을 잃어도 다시 벌 수 있습니다. 하지만 72 넘으면 다시 벌 방법이 없습니다. 한 번 잃은 돈은 영원히 잃는 겁니다. 그 돈은 병원비이고 생활비이고 마지막 안전망입니다. 둘째, 집착으로 변하기 쉽습니다. 노년의 사랑은 마지막 사랑일 수 있다는 불안감 때문에 상대를 놓치지 않으려는 집착으로 변합니다. 하루에도 몇십 번씩 전화하고 어디 가는지 확인하고 의심하고 그러면 관계는 무너집니다. 셋째, 가족과 친구를 잃을 수 있습니다. 새로운 사람에게 모든 시간과 관심을 쏟다 보면 기존의 관계들이 끊어집니다. 그리고 그 새로운 관계가 끝났을 때 돌아갈 곳이 없습니다. 그러니 제발 조심하십시오. 외로움을 달래기 위해 누군가를 받아들이기 전에 그 사람이 진심인지 냉정하게 판단하셔야 합니다. 특히 돈 이야기가 나오면 즉시 경계하셔야 합니다. 진짜 사랑은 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노년의 새로운 사랑은 신중해야 합니다. 외로움보다 더 무서운 건 잘못된 관계 속에서 겪는 배신과 상실입니다. 혼자 사는 게 외롭더라도 그 외로움이 당신을 지킬 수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 주제로 넘어가겠습니다. 노년의 외모 관리입니다. 여러분, 이런 생각하시죠? 이 나이에 외모가 무슨 소용이야? 늙었는데 꾸며서 뭐해? 하지만 이건 큰 착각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외모는 더 중요해집니다. 왜 그럴까요? 사람들은 생각보다 겉모습에 먼저 반응하기 때문입니다. 제가 만났던 한 할아버지 이야기입니다. 75세의 박 할아버지는 몇 년간 자신을 완전히 놓고 사셨습니다. 옷은 아무거나 걸치고 머리는 덥수룩하고 면도도 안 하고 그냥 집에만 있으니 꾸밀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셨죠. 그러던 어느 날 병원에 갔습니다. 대기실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간호사가 다가와서 물었습니다. 할아버지, 혹시 거동이 불편하세요? 도와드릴까요? 할아버지는 깜짝 놀랐습니다. 자신은 멀쩡한데 왜 저런 질문을 할까? 그리고 화장실 거울을 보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초라하고 지쳐 보이고 아픈 사람처럼 보였던 겁니다. 그날 이후 할아버지는 달라졌습니다. 매일 아침 면도를 하고 깨끗한 셔츠를 입고 머리를 빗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신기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사람들의 태도가 달라진 겁니다.
동네 마트 직원도 더 친절해졌고 버스에서 자리를 양보받는 일도 줄었습니다. 왜냐하면 건강하고 단정해 보였으니까요. 할아버지는 말씀하셨습니다. 외모를 가꾸는 건 남을 위한 게 아니라 나를 위한 거더라고요. 여러분, 외모가 중요한 이유가 여러 가지 있습니다. 첫째, 사람들은 외모로 먼저 판단합니다. 깔끔하고 단정하면 존중받습니다. 흐트러지고 무심하면 무시당합니다. 이게 현실입니다. 둘째, 외모는 자존감과 직결됩니다. 거울을 보고 만족스러우면 하루가 달라집니다. 반대로 거울을 피하게 되면 마음도 무너집니다. 셋째, 외모는 우울증을 예방합니다. 자신을 가꾸는 행동 자체가 뇌에 긍정적인 신호를 보냅니다. 나는 아직 괜찮아. 나는 아직 살만해. 이런 메시지를 스스로에게 주는 겁니다. 넷째, 외모는 관계를 만듭니다. 사람들은 단정한 사람 옆에 있고 싶어 합니다. 반대로 흐트러진 사람은 피하고 싶어 합니다. 그러니 외모를 가꾸는 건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는 방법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렵지 않습니다. 매일 아침 세수하고 머리 빗고 깨끗한 옷 입으시면 됩니다. 여자분들은 가벼운 화장도 좋습니다. 립스틱 하나만 발라도 얼굴이 살아납니다. 남자분들은 면도하고 셔츠 단추 잠그시면 됩니다. 비싼 옷이 아니어도 됩니다. 깨끗하고 단정하면 충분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외모는 더 중요합니다. 외모는 허영이 아니라 자신을 존중하는 태도입니다. 오늘부터 거울 앞에 서서 나를 가꾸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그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노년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이제 세 번째 주제입니다. 건강을 지키는 생활 습관, 특히 걷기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노년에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바로 건강입니다. 돈이 많아도 건강하지 않으면 소용없습니다. 그렇다면 건강을 지키는 가장 좋은 방법은 뭘까요? 비싼 헬스장? 고가의 영양제? 특별한 치료? 아닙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바로 걷기입니다. 너무 단순하다고요? 하지만 걷기만큼 완벽한 운동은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첫째, 돈이 전혀 들지 않습니다. 헬스장 회비, 수영장 이용료, 골프 비용. 이런 거 하나도 필요 없습니다. 그냥 문 열고 나가면 됩니다. 둘째, 언제 어디서나 할 수 있습니다. 아침에도 저녁에도 낮에도. 날씨가 좋으면 밖에서, 나쁘면 집 안에서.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습니다. 셋째, 건강 효과가 정말 뛰어납니다. 하루 30분만 걸어도 심장병 위험이 35% 감소합니다.
당뇨병 위험은 40% 줄어듭니다. 치매 예방 효과는 50%입니다. 이게 얼마나 놀라운 수치인지 아십니까? 어떤 약도 이런 효과를 내지 못합니다. 넷째, 우울증을 예방합니다. 걸으면서 몸을 움직이면 엔돌핀이 나옵니다. 기분이 좋아지고 스트레스가 해소됩니다. 우울하고 불안할 때 30분만 걸어도 기분이 한결 나아집니다. 다섯째, 사회적 관계를 만듭니다. 혼자 걸어도 좋지만 누군가와 함께 걸으면 더 좋습니다. 배우자와 함께, 친구와 함께, 이웃과 함께 걸으면서 대화하면 관계가 더욱 깊어집니다. 제가 만났던 한 부부 이야기입니다. 70대 초반의 최 할아버지 한 할머니 부부입니다. 은퇴 후 집에서만 지내다 보니 자꾸 부딪히고 다투게 되었습니다. 사소한 일로도 짜증이 나고 말다툼이 잦아졌습니다. 그러던 중 이웃의 권유로 함께 걷기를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했습니다. 하지만 걸으면서 대화를 나누다 보니 집에서와는 달랐습니다. 옛날 추억도 떠올리고 앞으로의 계획도 이야기하고 자연스럽게 웃음이 나왔습니다. 지금은 매일 아침 1시간씩 함께 걷습니다. 한 할머니는 말씀하셨습니다. 걷기를 시작한 후로 남편과 대화가 많아졌어요. 서로를 더 이해하게 되었고 젊었을 때보다 더 사랑하게 되었어요. 여러분, 걷기는 이렇게 놀라운 효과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시작해야 할까요? 욕심내지 마세요. 처음에는 하루 10분만 걸으세요. 너무 빨리 걷지 마시고 평소 속도보다 조금 빠른 정도로 익숙해지면 조금씩 늘려가세요. 2주에는 15분, 3주에는 20분. 최종 목표는 하루 30분입니다. 한 번에 30분이 힘들면 15분씩 두 번 나눠도 됩니다. 올바른 자세도 중요합니다. 고개를 들고 멀리 보면서 걸으세요. 어깨는 자연스럽게 내리고 가슴은 살짝 펴세요. 팔은 자연스럽게 흔들고 발은 뒤꿈치부터 착지하세요. 안전도 중요합니다. 편한 신발을 신으시고 밝은색 옷을 입으세요. 날씨가 나쁜 날은 무리하지 마시고 집 안에서 걸으셔도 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걷기는 노년 건강의 핵심입니다. 돈도 안 들고 언제든 할 수 있고 효과는 놀랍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10분이면 됩니다. 그 10분이 여러분의 노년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이제 네 번째 주제입니다. 조심해야 할 인간관계, 특히 먼저 연락하면 안 되는 사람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랜만에 연락 오면 반갑죠? 야, 오랜만이다. 잘 지내지? 하지만 조심하셔야 합니다. 모든 연락이 순수한 건 아닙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당신을 이용하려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어떤 사람들을 조심해야 할까요? 첫째, 옛 감정을 들먹이며 돈을 요구하는 사람입니다. 그때 우리 정말 좋았지? 그때 생각나? 이렇게 시작해서 결국 돈 이야기로 끝납니다. 나 지금 좀 어려운데 잠깐만 빌려줄 수 있어? 처음에는 작은 금액입니다. 200만 원, 300만 원. 하지만 점점 늘어나고 결국 돌려받지 못합니다. 옛 감정을 이용해서 당신을 속이는 겁니다. 둘째, 자기 자랑만 늘어놓는 사람입니다. 만날 때마다 자기 자식 자랑, 손주 자랑, 재산 자랑. 우리 딸은 대기업 다니고 사위는 의사야. 우리 손주는 명문대 갔어. 이런 이야기만 듣고 있으면 당신은 점점 위축됩니다. 내 인생은 초라하게 느껴지고 자존감이 떨어집니다. 이런 사람과는 거리를 두셔야 합니다. 셋째, 투자 정보를 흘리는 사람입니다. 나만 알려주는 건데 이거 하면 대박이야. 지금 투자하면 몇 개월 안에 2배로 불어. 하지만 대부분 사기입니다. 그 사람은 수수료를 챙기고 당신만 돈을 잃습니다. 노년의 돈은 생존 자금입니다. 한 번 잃으면 다시는 회복할 수 없습니다. 절대 투자하지 마세요. 넷째, 재혼을 제안하는 사람입니다. 우리 남은 인생 함께 살아요. 다정하게 들리지만 실제로는 당신의 재산이나 돌봄 노동을 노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재혼 후 재산 분쟁, 자식 간 갈등, 간병 문제로 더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다섯째, 직장 상사처럼 대하는 사람입니다. 이미 퇴직했는데도 여전히 당신을 부하 직원처럼 대합니다. 너는 항상 그래서 문제야. 내가 예전에 뭐라고 했어? 이런 식으로 훈계하고 평가합니다. 이제는 수평적 관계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위계로만 관계를 유지하려는 사람은 피하세요. 정리하겠습니다. 노년에는 관계를 잘 선별해야 합니다. 모든 연락이 반가운 건 아닙니다. 당신을 이용하려는 사람, 기분 나쁘게 만드는 사람, 돈을 요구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과는 거리를 두셔야 합니다. 먼저 연락하지 마세요. 당신의 평온이 더 중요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주제입니다. 가족과의 소통, 특히 기혼 자녀에게 절대 하면 안 되는 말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자식이 결혼하면 관계가 달라집니다. 더 이상 내 아들, 내 딸이 아니라 누군가의 남편, 누군가의 아내입니다. 독립된 가정을 꾸린 어른입니다. 그런데 많은 부모님들이 이걸 인정하지 못합니다. 여전히 아이 대하듯 간섭하고 평가하고 훈계합니다.
그러면 관계가 틀어집니다. 어떤 말들을 조심해야 할까요? 첫째, 내가 너 키우느라 인생 다 바쳤다. 이 말은 자식에게 죄책감을 줍니다. 그래서 어쩌라는 거지? 이제 와서 뭘 어떻게 하란 말이야? 자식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부모의 사랑은 기억으로 남아야지 빚으로 남으면 안 됩니다. 둘째, 그렇게 커서 지금 뭐가 됐냐? 이 말은 자식의 인생 전체를 부정하는 겁니다. 내가 해온 모든 선택이 실패였구나. 자식은 이렇게 받아들입니다. 자존심이 상하고 마음의 문이 닫힙니다. 셋째, 내가 그 사람 반대하지 않았냐? 결혼 상대를 부정하는 말입니다. 이 말은 자식의 가정을 흔듭니다. 배우자에 대한 신뢰를 깨뜨리고 부부 사이를 멀어지게 만듭니다. 넷째, 그렇게 키워서 애가 뭐가 되겠냐? 손주 양육 방식을 비난하는 말입니다. 자식은 나름대로 공부하고 고민해서 아이를 키웁니다. 그런데 부모가 그걸 부정하면 상처받습니다. 다섯째, 너희 중 누구한테 상속할지 고민 중이다. 이 말은 형제 자매를 경쟁자로 만듭니다. 돈 때문에 가족이 싸우게 됩니다. 재산보다 중요한 건 가족 간의 사랑입니다. 여러분, 이런 말들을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그럼 뭐라고 해야 할까요? 너희가 잘하고 있어. 자랑스러워. 내가 도울 일 있으면 언제든 말해. 너희 부부가 함께 잘 버티고 있는 모습이 보기 좋아. 손주 정말 잘 키우는 것 같아. 대단해. 이런 말들을 해야 합니다. 격려와 지지, 존중과 믿음. 이것이 기혼 자녀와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비결입니다. 한 할머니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김 할머니는 아들이 결혼한 후 며느리와 사이가 좋지 않았습니다. 손주 양육 방식이 마음에 안 들었고 자주 간섭했습니다. 애를 그렇게 키우면 안 돼. 요즘 애들은 다 밖에서 뛰어노는데 왜 집에만 있게 해? 그러다 보니 며느리는 점점 시댁을 피했고 손주 얼굴 보기도 어려워졌습니다. 어느 날 할머니는 친구에게 조언을 들었습니다. 요즘은 육아 방식이 달라. 우리 때와 비교하면 안 돼. 그냥 믿어주고 응원해줘. 그 후 할머니는 태도를 바꿨습니다. 며느리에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며느리, 항상 고마워. 애 키우느라 힘들 텐데 너무 잘하고 있어. 필요한 거 있으면 언제든 말해. 그 문자 한 통으로 관계가 풀렸습니다. 며느리는 다시 손주를 데리고 왔고 할머니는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말 한마디가 관계를 만들고 깨뜨립니다. 기혼 자녀에게는 간섭이 아니라 지지가 필요합니다. 평가가 아니라 격려가 필요합니다. 훈계가 아니라 존중이 필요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기혼 자녀에게 절대 하면 안 되는 말들이 있습니다. 희생을 들먹이는 말, 인생을 부정하는 말, 배우자를 비난하는 말, 양육을 간섭하는 말, 재산으로 경쟁시키는 말. 이런 말들은 관계를 파괴합니다. 대신 지지하고 격려하고 존중하는 말을 하세요. 그래야 자식들이 당신 곁에 머물고 당신의 노년이 따뜻해집니다. 자, 여러분. 오늘 1시간 동안 5가지 주제를 말씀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노년의 새로운 사랑은 신중해야 합니다. 외로움보다 더 무서운 건 잘못된 관계 속에서의 배신입니다. 둘째, 외모 관리는 나이 들수록 더 중요합니다. 외모는 허영이 아니라 자존감이고 다른 사람에 대한 예의입니다. 셋째, 걷기는 노년 건강의 핵심입니다. 하루 30분만 걸어도 몸과 마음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넷째, 조심해야 할 인간관계가 있습니다. 돈을 요구하는 사람, 자랑만 하는 사람, 투자를 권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과는 거리를 두세요. 다섯째, 기혼 자녀에게는 간섭이 아니라 지지를 해야 합니다. 말 한마디가 관계를 지키기도 하고 깨뜨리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 5가지만 잘 지켜도 여러분의 노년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행복하고 건강하고 평온한 노년. 그건 운이 아니라 선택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것들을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듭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십시오. 외모를 가꾸고 매일 걷고 조심할 사람은 멀리하고 가족에게는 따뜻한 말을 건네세요. 그러면 여러분의 노년은 분명 행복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